자랑이야.
자랑이야.
맞아. 우리 수업 때 쓰게 해준다고.
아, 옛날에 좀 받아오면 좋겠다. 월광에 콘크리트. 월광에 이런 거 간단한 만들지 말고 좀 있어 보이는 거.
한옥 같은
한옥이나 아니면 그 건축물 중에 좀 이렇게 기하학적인 거 있잖아.
아,
좀 멋진 거.
타지마할이에요, 타지마할.
어, 그치. 내가 그거 해보려고 했었어.
응, 응, 응.
근데 도면을 못 구해.
아, 그냥 얼추 보면은, 아, 딱 맞춰서 해야 돼요.
도면이 있어야 눈대중, 아, 얼추 난 그거 못해. 그게, 딱 맞췄어.
그럼 타지마할 가서 이렇게 스케일 하나 들고 이렇게.
그게 네가 해 가서. 연구비 받아서 타지마할 갔다 오는 거야. 연구비 받아가지고 거기 가서
월급을 받아서 그래서 스케일바 들고 사진 찍으라고.
스케일 바를 거기다가 그 큰 거를 레이저로 예, 뭐 올라가야 되잖아.
응, 응, 응.
그러면은 뭐 드론도 좀 사야 되고, 그다음에 또 뭐 헬리콥터 타고 뭐 해야 되고, 연구비가 얼마일까? 모델링 하는 거 이거는 뭐 한 뭐 일주일에 뭐 한 뭐 몇십만 원이면 하겠지만 여기 갔다 와서 측정하는 게 몇 천만 원 들 것 같아.
근데 그건 측정도 안 해주는 거지.
야, 이렇게 할 수도 있어. 헬리콥터 사서 레이저 3D 프린트 스캐너가 있어.
헬리콥터를 사라는 거잖아. 힘들겠네.
안 가, 안 가?
우리나라가 솔직히 더 많아.
맞아요.
우리나라는 돈만 있으면
여기는 밤에 돌아다니면 뭐, 막 술 먹고 길가에서 자도 뭐, 어, 어.
아무 상관없잖아.
거긴 뭐 새벽 2시.
야, 중요한 건 술 먹고 길가에 밤에 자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외국은 밤에 술 먹을 데가 없어.
아, 맞아. 일본도 진짜 찾아다니기 힘들더라고.
어, 특히 미국이나 그 캐나다 같은 밤에 되지 모든 사람이 다 집에 가.
아예 카페들 나와 있더라고.
아, 그렇지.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운타운이라는 데 있죠. 그런 데는 솔직히 몇 개 이렇게 바 하나 열려있지 다 집에 가. 다 돼. 동네 가.
응.
나 진짜 혼자 다니지.
아, 겁나 무서워.
내가 미국에 있을 때 거기는 이제 주택가라고 하죠. 우리는 사실 주택가라는 게 없잖아요. 주택가에 술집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. 주택가에는 정말 술집이 없어.
집만 있어.
집만 있어.
차고 나가야 되잖아.
주택가를 딱 가잖아. 집에 불만 살짝. 불도 미국 애들은요, 형광등을 안 쓰고 뭘 쓰는지 알아? 백열등이 있어. 노래. 그래서 미치겠어, 답답해가지고. 그리고 미국이 천장에다 하는 게 아니고 걔네는 문화가 뭐냐면 스탠드 문화야. 어두워서 죽을 것 같아.
지금 7%.
우리나라는 도서관 가면 개별로 스탠드를 안 달아두죠.
지난다.
근데 그냥 전부 다 하나니까. 근데 미국 도서관은 개별로 다 스탠드가 있어. 뭔지 알아? 어두워, 그건.
아니, 집 좀 다니는
물론 집 좋은 건 다 돼.
아니, 나 거기 별로더라고. 거기 선풍기도 좋고, 막 천장에 다.
이따가 그거 끝나면 나온 대로 니들 신고. 아직도 이거 안 써. 쓰레기통에
아,
지금 되게.
네.
딱 두 개 정도 해서
글씨 새기는 거 뭐하는?
쪽에는 10대니까 이거 10대 맞추는데 한 2시간 정도 걸려요. 네, 그리고 고장도 잘 나고요. 앞에 노즐도 잘 막혀요. 여러분 프린터 보면 헤드 막힌다고 하죠? 그것처럼 막힐 수밖에 없어요. 그것도 고쳐야 되거든요. 자, 그래서 3D 프린터가요, 참 유지관리하기 굉장히 어려운 장비 중에 하나입니다. 근데 일반 학생들이 못 만지게 할 거예요. 아마 초등학교 때 여러분 선생님이 구경만 해라 이렇게 할 거예요. 못 만지게 할 겁니다. 근데 지금 여러분 보면 알겠지만 내가 만지게 해요? 아니면 내가 해줘요? 만지게 해주죠? 여러분 만져봐야지. 그게 진짜 실습이지. 근데 여기는 다 만질 수 있게 했는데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여유 있게 놓고 수업을 할 수는 없습니다. 현실적으로. 지금 여기는 3D 프린터만 5천만 원치예요. 컴퓨터 한 세트에 지금 컴퓨터 지금 되게 좋죠? 네, 모니터도 엄청 좋죠. 커브드예요. 네, 여기 있는 것만 해도 지금 뭐 한 300만 원치예요. 모니터, 컴퓨터, 마우스 이거 하는 거예요. 그게 지금 여기 한 40대 있어요. 한 200만 원치대. 4, 그거 한 8천만 원치. 이 앞에 TV가 있죠? 이 TV가 무슨 TV냐고요? 3D TV인데 84인치예요. 빔이 있는데 안 써요, 나는 잘. 예, 84인치요. 이거 TV가 얼마게요? 2,500만 원짜리.
와.
여기 있는 거 싹 다 훔쳐가면요, 한 몇 억치입니다. 가져가세요. 예, 가져가면 뭐해? 쓸 일이 없어요. 무슨 얘기냐면, 여러분이 수업 필요하죠? 예, 외고 준비해요? 과고 준비해요? 아, 특목고인데 아직도 생각하고, 만약에 외고를 갈 수 있는 능력이 있어 외고도 되고 과고도 되고 어디를 갈 거예요? 아, 자사고를 갈 거예요? 자사를 못 가. 외고하고 특목, 외고하고 과고밖에 못 가. 그럼 어떤 거 생각할 거예요? 외고예요? 아니면은 공돌이가 아니, 공순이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 네. 공학 쪽 생각하고 있어요? 공고를 가고 싶어요?
몇 호요?
공부 잘해서 서울대 공대를 가. 자, 그래서 우리 친구들한테는요, 제가 로봇을 선물을 할 겁니다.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여기서 말하는 로봇가요, 뭐 휴머노이드 막 걸어다 이런 거 아니고요. 이게 귀여운 피규어거든요. 3명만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친구들은 좀 아쉽죠? 원래 인생은 아쉬운 거예요. 알겠죠? 자, 설문지 작성 다 됐습니까? 자, 펜 먹는 거 아니고요. 도로 반납해 주셔야 돼요. 우리 언니들이요, 또 누나들이 가면서 다 수거를 할 겁니다. 해주시면 좋고요. 요거 나오는 동안 간단하게 제가 이론 비슷한 수업을 할 거예요. 지겨울 것 같죠? 지겹지 않은 것만 할 겁니다. 자, 이제 제가 컴퓨터를요, 전부 다 잠궈드릴 겁니다.
아네. 아네.
네, 저장 다 필요 없습니다. 이거 필요 없고요. 제가 지금 이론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. 자, 한번 여러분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설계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부터 이름 수업을 조금 하도록 할게요. 자, 이 앞에 있는 TV, 스크린 TV를 좀 봐주기 바라겠습니다. 3D 프린터가 돌아가니까 굉장히 시끄럽거든요. 그거보다 더 크게 할게요.
기존에는 뭔가를 만들어낼 때 외국에는 숙련된 수준이 굉장히 높았습니다. 그런데 이제는 컴퓨터만 다룰 줄 알고 캐드만 사용할 줄 알면 내 옆에 하나 붙어있는 이 3D 프린터가 그걸 자동으로 찍어줍니다. 그러니까 모두가 이 생산 기술을 갖게 돼요. 생산 기술의 민주화. 제3의 산업.